자, 다음 전화 또 바로 연결해 볼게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떤 점 궁금하실까요?
예, OBS 애청자입니다. 저는 서초구 내곡동에 있는 서초더샵포레 1단지에 거주 중인 사람입니다.
네.
면적은 84제곱미터고요. 제 아파트 주변에 이제 서리풀지구 개발 등 호재가 있고 다음 달에 정부에서 지구 지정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또 최근에 이제 저희 아파트가 신고가가 계속 나오고 있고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상황인데 제가 이거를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좀 궁금하고요.
네. 네.
그다음에 이제 매도하고 나서 향후에 좀 갈아타서 갈 만한 곳을 알려주시면 감사할 건데 강남 안에서 어디 옮겨갈 데가 있으면 좀 추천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행복한 고민 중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오르고 있는데 앞으로 더 오를지 매도를 해야 될지 혹은 매도 후에 강남 안에서 어느 지역으로 옮겨보는 게 지금처럼 또 나중에 행복한 결과를 가져다 줄런지 전문가 상담 바로 연결 도와드리겠습니다. 만나보세요.
지금 신고가가 되고 앞으로의 미래 가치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지금보다 많이 좋아지는 거 맞습니다. 이 서리풀 지구 같은 경우 이제 미래 가치라는 것까지도 이제 포함을 해서 본다고 하면은 요렇게 되겠죠. 서리풀 지구가 요렇게 들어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돼서 들어오는데 여기가 약 한 2만 세대 정도가 들어오고 여기가 18,000 세대 정도가 들어오겠죠. 그리고 이제 우면동에 있는 서리풀 2지구에 이제 2,000 세대 정도 해서 들어오는데 67만 평입니다. 67만 평인데 이 지역이 이제 앞으로 상당 부분 이제 진행이 그 여러 측면에서 이제 강남에 정말 마지막 남은 노른자위라고 할 만큼 입지도 결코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이 지역에 2만 8천 세대 정도가 들어오게 되면은 약 한 3만여 세대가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주변의 편의성이라든가 그다음에 교통 환경이 지금보다 많이 좋아지게 되거든요. 앞으로 많이 좋아지게 될 거예요. 현재는 지금 생각보다는 청계산 입구역 전철 하나만 이용하게 되고 또 강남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상대적으로 교통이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요. 열악한 상태인데 이 부분이 이제 좋아지게 되죠. 그리고 현재 그 전부 그린벨트가 약 한 99% 정도 되는데 전부 풀어가지고 여기를 이제 하는데 공공주택 중심이 될 거예요. 공공주택 중심이 되게 되면은 다른 지역보다는 가격이 상대적으로 낮게 형성될 수밖에는 없어요. 이것은 감안을 하셔야 됩니다.
네.
여기에 이제 임대 아파트라든가 또 이제 특별 공급 이런 부분들이 이제 상당히 많아지기 때문에 현재 확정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제가 몇 세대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은 현재 공청회를 이미 1지구 같은 경우는 끝냈고 2지구는 반대 때문에 무산됐어요. 1지구 같은 경우, 바로 서리풀 1지구 같은 경우는 공청회까지도 이제 끝낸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도 이제 조만간에 이제 더 지금 확실한 이런 구체적인 개발 방안들이 나오게 될 건데, 강남에 터를 잡으시려면 환경이라든가 이런 건 굉장히 뛰어나고요. 앞으로 그런 기대 가치도 괜찮으니까 그냥 보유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